반갑습니다. 사순절 스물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사순절 기도 여행 통해서 십자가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용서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삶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예수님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도 용서하시고, 같은 민족의 혈세를 걷던 세리도 용서하시고, 모함과 비난을 일삼은 종교 지도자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얼마나 용서해야 되는지 오늘 예수님께 묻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세 번의 용서도 대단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때문에 베드로는 더 높은 기준으로 일곱 번 용서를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씩 일흔 번, 다시 말하면 한계 없이 무한하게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막상 말은 쉬운데 실천하려고 하면은 이보다도 어려운 말씀도 없습니다. 실수와 잘못을 반복하면서 나를 힘들게 한 사람 용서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또 용서를 말씀하십니다. 계속 용서하고 또 용서하라, 그렇게 말하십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수님은 이런 요구하실 자격 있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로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셀 수 없이 많은 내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반복하는 죄를 반복해서 회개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용서의 한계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계 없는 용서로 나를 살리신 예수님께서 자, 이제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의인이라고 여기면 죄인을 용서할 수 없죠. 그런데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용서받은 죄인은 또 다른 죄인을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용서받은 죄인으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분명 떠오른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나는 예수님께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